음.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네요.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길까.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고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길까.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길까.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네요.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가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고 고로물기들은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고로물기들 팔랑팔랑 헤엄쳐 댕길까. 아, 고로물기 고로물기 귀여운 고로물기들 고로물기들 전부 다 귀엽네요. 고로물기들 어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 귀엽네요. 고로물기들 전부 다 귀엽네요. 고로물기들아 귀여워라. 고로물기들아 엄청 귀엽네요. 전부 다 귀여운 고로물기들. 고로물기들은 귀엽겠다. 아, 고로물기들아 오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도 귀엽네요. 고로물기들 귀여울까요? 고로물기들아 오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도 귀엽네요. 고로물기들은 귀엽게 했다. 고로물기들아 귀여워라. 고로물기들아, 팔랑팔랑 헤엄쳐 댕기죠. 엄청 귀여운 고로물기들. 고로물기들은 귀엽겠다. 아, 고로물기들아, 어이구 귀여워라. 고로물기들도 귀엽네요. 고로물기들은 귀엽겠다. 고로물기들아, 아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도 귀엽네요. 고로물기들은 귀엽겠다. 고로물기들아 귀여워라. 고로물기들아 완전 귀엽네요. 완전 귀여운 고로물기들. 고로물기들은 귀엽게 했다. 아, 고로물기들아, 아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 귀엽네요. 고로물기들은 귀엽겠죠. 고로물기들아, 아이 귀여워라. 고로물기들 귀엽네요. 어, 고로물기들은 귀엽게 했다. 고로물기들은 전부 다 귀엽겠다.